하루를 시작할 때 우리는 무엇을 입을지 고민합니다. 그 과정은 단순한 선택 같지만 사실은 자신을 사회에 어떻게 드러낼 것인지 깊은 무의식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옷은 자신이 누구인지 어떻게 보이고 싶은지를 무의식적으로 보여주는 장치입니다. 사회심리학에서는 인상 형성이라는 개념이 있습니다. 사람은 처음 마주한 삼 초 이내에 상대에 대한 첫인상을 결정합니다. 이때 가장 큰 영향을 주는 것은 말이 아니라 겉모습입니다. 우리가 입는 옷, 머리 모양, 자세는 말보다 먼저 상대에게 전달됩니다. 심리학자 솔로몬 애쉬는 초두 효과라는 실험을 통해 사람이 가장 먼저 받은 정보에 가장 강하게 영향을 받는다는 것을 밝혔습니다. 이것은 옷이 타인에게 미치는 영향이 생각보다 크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옷은 페르소나의 일부입니다. 우리는 어떤 상황에서 어떤 사람처럼 보이고 싶은지를 옷을 통해 표현하고 조율합니다. 가령 직장에서 단정하고 정돈된 옷차림을 한 사람과 허술한 인상을 주는 사람 사이에는 그 사람이 어떤 업무 태도를 갖고 있을지에 대한 선입견이 만들어집니다. 사람은 겉모습만 보고 그 사람의 전체 특성을 유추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깔끔한 옷을 입은 사람을 보면 신뢰할 수 있을 거라 판단하는 식입니다. 이것은 본능적인 판단 체계입니다. 시간이 없을 때 빠른 결정을 내려야 하는 우리 뇌의 효율적인 전략 중 하나입니다. 하지만 그만큼 우리가 주는 인상도 이 구조 안에서 판단된다는 뜻이 됩니다. 또한 옷은 타인에게만 영향을 미치는 것이 아닙니다. 자기 자신에게도 영향을 미칩니다. 내가 입은 옷과 내 행동이 불일치할 경우 사람은 심리적 불편함을 느끼고 행동을 조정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 격식 있는 옷을 입고 있다면 그에 어울리는 말투나 태도를 무의식적으로 하게 됩니다. 이 옷을 입고 누군가에게 어떻게 보일지를 떠올리며 자신의 존재감을 조정합니다. 이처럼 옷은 몸을 감싸는 도구일 뿐 아니라 우리의 태도, 사고방식, 관계 형성까지 넓은 영역에 걸쳐 영향을 줍니다. 옷을 신경 써서 입는다는 건 누군가에게 잘 보이기 위해서가 아닙니다. 자신을 이해하고 자신을 존중하는 방식이기 때문입니다. 아침마다 거울 앞에 선 당신에게 그 하루를 어떻게 살고 싶은지를 묻는 도구, 그것이 바로 옷입니다. 그 질문에 답하는 방식이 하루의 태도를 결정하고 내면의 무게감을 다듬습니다. 겉모습은 내면을 비춥니다. 단정함은 말보다 더 깊은 메시지를 담습니다. 당신이 어떤 사람인지 가장 먼저 보여주는 것은 당신의 옷입니다.
사람은 외부 환경에 따라 자기 인식이 변화합니다. 이를 상황적 자아라고 부릅니다. 내가 어떤 옷을 입느냐에 따라 내가 느끼는 나 자신도 달라집니다. 예를 들어 운동복을 입었을 때는 좀 더 적극적인 태도를 취하고 수트를 입었을 때는 보다 성숙한 느낌을 가지게 됩니다. 이 변화는 단순한 기분의 문제가 아니라 행동에도 영향을 줍니다. 이는 역할 이론과도 연결됩니다. 사람은 주어진 역할에 맞는 행동을 스스로 해내려고 노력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학생복을 입으면 학생처럼, 간호사복을 입으면 간호사처럼 의식을 갖고 움직이게 되는 것입니다. 옷은 역할의 프레임을 만들어 그에 맞는 태도를 유도합니다. 옷은 자기 통제력과도 관련이 있습니다. 자기 조절을 잘하는 사람은 대개 옷차림도 단정합니다. 이는 외적인 질서가 내적인 질서를 반영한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옷을 신경 쓴다는 건 자기 자신을 정돈하는 일입니다. 정돈된 외형은 흐트러진 생각을 바로잡고 무너진 감정을 회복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사람은 복잡한 감정을 겪을수록 외부의 질서를 부여하고 싶어집니다. 이는 보상 심리입니다. 내면의 혼란을 외적인 질서로 상쇄하려는 무의식적 반응입니다. 우울하거나 자신감이 떨어질 때 밝은 옷을 입고 나가는 것만으로도 기분이 나아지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이처럼 옷은 감정을 조절하고 마음을 회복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그것은 위로의 언어입니다. 스스로를 잘 다룰 줄 아는 사람은 자기 이미지를 관리합니다. 이는 남에게 잘 보이기 위한 것이 아닙니다. 자기 마음의 중심을 지키기 위해서입니다. 타인이 아닌 나 자신을 위한 표현, 그것이 옷의 본질적인 의미입니다. 겉으로 보이는 이미지를 정돈할 때 내면의 흐름도 함께 조율됩니다. 혼란한 마음을 다잡고 불안한 생각을 차분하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하루를 시작하는 옷차림이 단정할수록 그날의 행동도 보다 명료해지고 심리적 집중도 높아집니다. 어떤 옷을 입을지는 결국 어떤 하루를 살고 싶은지의 문제입니다. 게으르고 무기력한 하루가 아닌 조금은 단단하고 명료한 하루를 살기 위해 우리는 옷을 고릅니다. 옷은 거울 앞에선 내 마음의 모양을 담는 캔버스입니다. 그 안에 오늘의 생각, 오늘의 감정, 오늘의 선택이 녹아 있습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옷을 신경 써야 합니다. 세상이 나를 오해하지 않도록, 내가 나를 실망시키지 않도록 단정하게 또 조용하게 자신을 정돈해야 합니다.
하루하루 그렇게 단단해질 수 있습니다. 어떤 옷을 입느냐는 당신이 오늘 어떤 태도로 살아가고 싶은지를 가장 조용히, 가장 분명하게 말해줍니다. 그것이 당신의 내일을 만듭니다. 우리는 매일 옷을 입습니다. 그 행위는 단순한 습관처럼 반복되지만 그 안에는 아주 많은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어떤 옷을 입느냐는 그날의 내 기분, 나를 대하는 태도, 타인과의 관계를 대하는 자세를 말없이 보여줍니다. 무심코 입은 옷은 때때로 나 자신을 흐릿하게 만들고 신중하게 고른 옷은 내 안의 중심을 단단하게 세워줍니다. 옷을 잘 입는다는 건 남에게 잘 보이기 위해 애쓴다는 뜻이 아닙니다. 내가 나를 어떻게 다루고 있는지를 매일 스스로에게 말해주는 방식입니다. 지친 하루에도 단정한 옷차림으로 나를 다잡을 수 있고 흐트러진 마음도 깨끗한 셔츠 하나로 다시 가다듬을 수 있습니다. 그렇기에 옷을 신경 쓴다는 건 자기 자신을 존중하는 일입니다. 그리고 타인과의 관계에서 말보다 먼저 신뢰를 전달하는 조용한 언어이기도 합니다. 조용히 나를 지지해주는 눈에 잘 보이지 않는 장치, 그것이 옷입니다. 당신의 말투처럼, 당신의 표정처럼, 당신의 옷차림 역시 당신을 설명합니다. 우리는 옷을 통해 사회 속에서 살아가고 하루를 구분하며 감정을 조율합니다. 겉모습이 전부는 아니지만 겉모습이 말보다 먼저 다가가는 것이 우리의 현실입니다. 그러니 오늘 당신이 고른 옷이 당신에게 힘이 되어 주길 바랍니다. 그 옷이 당신의 태도를 지탱해주고 당신의 마음을 지켜주고 당신의 하루를 조금 더 단단하게 만들어 주길 바랍니다. 당신은 그럴 만한 가치가 있는 사람입니다.